네, 많은 사람들이 뭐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이다, 또는 예수님이 성령님이다, 성령님은 영으로 임하신 예수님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말들을 뱉어냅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거 압니까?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그릇된 신앙 위에 서 있는 겁니다. 삼위일체를 모른다는 것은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삼위일체 신앙 위에 온전히 서 있는 게 진짜 신앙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영이 혼이 아니고 혼이 육이 아니고 육이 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람의 영은 혼이 아니고 혼은 육이 아니고 육은 영이 아니에요. 그런데 영, 혼, 육은 하나로 존재합니다. 같은 셋이 아니라 구별된 셋이 하나로 연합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했기 때문에 그렇게 삼위일체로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이 아니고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아닙니다. 서로 구별됩니다. 그런데 하나로 연합되어 계십니다. 떨어질 수 없는, 영원 전부터 떨어질 수 없는 하나이십니다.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께서 하나로 계신 것을 부정해도 이단이고 세 인격체로 계신 것을 부정해도 이단입니다. 그러니까 구별되는 것을 부정해도 이단이고 하나로 연합되어 계신 것을 부정해도 이단입니다. 요한일서 우리 1장 2절 볼까요? 이 생명이 예수님을 뜻하죠. 이 생명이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바 된지라. 2000년 전에 많은 유대인들 앞에 나타났죠. 이 영원한 생명을, 예수님을 영원한 생명이래요. 영원한 생명, 생명의 근원 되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도 생명의 근원 되시고요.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제자들이 봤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예수님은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예수님은 아버지가 아니라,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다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이 아버지는 아버지 하나님이에요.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자니라. 자, 이 구절에도 나타났듯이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을 구별합니다. 뭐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다가 아닙니다. 구별합니다. 하나 더 볼까요? 네, 고린도후서 13장 13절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과 구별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을 아버지 하나님과 구별합니다. 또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렇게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을 구별합니다. 같다가 아니라 구별합니다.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여러분들 삼위일체 신앙을 벗어나면 이단입니다. 여러분들 목회자가 그동안 어떻게 가르쳤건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 성령님이다, 성령님이 뭐 영으로 임하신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하는 자를 떠나세요. 만약 있잖아요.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성령님이다, 성령님이 아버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목회자가 있다면 그는 하나님 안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그는 그릇된 신앙에 있는 목회자고 그릇된 목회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과 구별되고 이게 옳은 거예요. 예수님은 성령님과 구별되고 이게 옳은 거예요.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구별된다. 그런데 이 세 존재가 영원전부터 떨어질 수 없는 하나이시다. 연합된 하나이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진짜 목회자입니다. 허나 이 땅에 최소한 절반 넘는 목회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이고 곧 다시 말해서 이 세 존재가 같다라고 가르치는 그릇된 하나님을 가르칩니다. 아무쪼록 슬픈 진리가 비진리가 판치는 이 세상에서 꼭 살아남아서 그 나라에 들어가는 귀한 백성 되기 원합니다.